사실 먹어서 응원하자는 간 총리의 전매 특허 같은 퍼포먼스였습니다. 앞서 이시하라신타로 도쿄도지사가 얼굴을 찌푸리며 방사능물을 마시는 퍼포먼스를 선보인 적도 있었지만 이런 스타일은 단연 간 총리가 원조였죠. 그는 과거 제일 차 하시모토 내각에서 후생대신을 지내던 당시 O one o seven 대장균 감염 사태로 무순이 주범으로 몰리며 판매량이 폭락하자 기자회견장에서 무순 한 사발을 통째로 먹는 퍼포먼스를 감행합니다. 그러고는 이렇게 외쳤어요. 무순은 안전하다. 그리고 그는 이 전략을 동일본 대지진 이후에도 똑같이 재현했죠. 이번에는 후쿠시마산 농산물을 들고 한중일 정상회담 자리에서 아무런 사전 협의도 없이 갑작스럽게 먹방을 준비한 거예요. 그것도 방사능 오염에 가장 민감하게 반응할 주변국 지도자들에게 상대국 정상이 거절하기 민망할 정도로 먹지 않으면 마치 무슨 외교 결례라도 되는 듯한 분위기를 대놓고 조성한 겁니다. 그 모습을 흘끗 지켜보며 자신의 다음 수를 그려가고 있던 이가 있었으니 바로 아베 신조죠. 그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하단의 링크를 눌러주세요.